안녕하세요. 베트남 주식하는 남자 후니찐입니다. 미국의 나스닥과 러시아를 제외하고 세계 주요 증시들이 전부 하락 마감된 가운데 베트남 증시가 또 하락하며 마감되었습니다. 호찌민 시장이 전일보다 이십이 점 구이 포인트, 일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여 천백사십삼 점 육이 포인트, 하노이 시장은 삼 점 일칠 포인트, 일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한 이백오십이 점 삼오 포인트, 비상장 주식시장도 영 점 팔칠 포인트, 일 점 영 퍼센트 하락한 팔십오 점 팔사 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호찌민과 하노이 시장은 사 거래일 연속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고 비상장 주식시장은 홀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 가운데 어제는 세계 시장 모두 혼조세를 보이고 거래대금도 대폭 줄어들면서 더 이상 추가 매도 물량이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을 살펴보니 총 거래대금은 기존과 비슷하게 줄어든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도 투자자들의 매도가 매수보다 많으며 기술적 반등이라도 보일 것만 같던 베트남 증시의 반등 기미는 아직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곰과 황소의 싸움에서 어제는 곰이 서서히 지쳐가는 듯 했지만 아직 힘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황소가 힘을 내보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 동향을 살펴보면 호찌민과 하노이 모두 순매도를 기록하였습니다. 두 시장 모두 순매도의 폭은 대폭 줄어든 가운데 호찌민 시장은 육 거래일 연속, 하노이 시장은 이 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기록 중에 있고 호찌민 시장의 순매도는 사 점 칠구십억 동, 하노이는 이십사 점 칠구십억 동입니다. 산업별 증시 현황에서는 증권 분야만 강세를 보였고 그 외 종목들은 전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특히 많이 하락한 분야는 고무제품, 유틸리티, 농림수산업 분야이며 모두 사 퍼센트 이상 큰 폭의 하락 마감이 있었고 보험, 건설, 기술 및 정보, 소매 분야도 삼 퍼센트 폭 이상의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가장 좋은 흐름을 보인 증권 분야의 지수는 구십팔 점 사이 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호찌민 시장과 하노이 시장에 총 스물다섯 개의 종목이 상장되어 있는 증권 분야에서는 아홉 개 종목이 상승, 아홉 개 종목은 보합, 여섯 개 종목은 하락, 한 개 종목은 하한가로 마감되었습니다. 시장별 지수에 영향을 끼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호찌민 시장에서는 비엣콤뱅크, 브이피은행, 빈컴 리테일 등의 종목이 브이엔지수의 상승 영향을 끼쳤고 반대로 피브이가스, 빈그룹, 빈홈 등의 종목은 브이엔지수의 하락 영향을 끼쳤습니다. 하노이 시장에서는 꿔견은행, 하노이 종합투자, 사이공 하노이 증권 등의 종목이 에이치엔엑스 지수의 상승 영향을 끼쳤고 반대로는 이디코 총공사, 페트로베트남 보험, 피브이아이, 티케이브이 전력총공사 등의 종목은 하락 영향을 끼쳤습니다. 외국인이 많이 매수하고 매도한 종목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찌민 시장에서 외국인이 많이 매수한 종목은 낀박 도시개발, 득양케미컬, 호아팍그룹 등의 종목이었으며 노바랜드, 비나밀크, 피브이가스 등의 종목은 많이 매도하였습니다. 하노이 시장에서는 페트로베트남 기술서비스, 이디코 총공사, 탕롱투자그룹 등의 종목을 많이 매수하였고 사이공 하노이증권, 꿔견은행, 페트로베트남 보험, 피브이아이 등의 종목은 많이 매도하며 마감되었습니다. 이상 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수요일의 베트남 증시 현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